어디를 가나요, 투버사랑?
체크인을 하러 가고 있어요.
우리 역마살 부부는 몇 층을 배정받았나요?
인기 유튜버라 육 층을 배정해 주었네요.
투와이 호텔의 멋진 테라스바는 칠 층에 있군요.
테라스바의 비비큐 패키지가 우리 역마살 부부를 기다려요.
그럼 빨리 입실을 하러 가자고요. 우리 역마살 부부의 룸은 몇 호인가요?
육백팔 호.
투와이 호텔은 가운과 충분한 어메니티들이 있네요. 난 역마살 부부의 튜버준.
난 튜버사랑.
작은 세면대와 화장실, 아담한 샤워실이 보이고 있어요. 투버사랑 실내화가 공용이에요. 이 일을 어떡하죠?
저 앞에 설악비치 해변이 보여요.
어, 해변은 멀리 있고 자동차는 가까이 있네요. 이 일을 어떡하죠? 룸 안은 일본식 같은 특이한 식탁 세트가 있네요.
특이하게 생긴 식탁은 투와이의 명물.
아담한 엄마 아빠의 로맨스 침대예요.
터치형 전등도 우리 역마살 부부를 기다려요.
우리 살구님들도 투와이 호텔에 오신다면 투와이 호텔의 ocean view는 절대 기대하지 마세요.
왜 그런가요?
칠 층 테라스 바가 너무 멋져서 바에서 존버하고프니까요.
에스엔에스에 핫한 원형 테이블이 보이네요.
투버사랑 입구에서 네 번째 테이블이 사진 찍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살구님들도 내 가족이 여행 오신다면 단체석도 있으니 역마살 부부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홀로 여행을 온 살구님은 어떡하죠?
바로 이곳에서 홀로 해변을 보면 돼요. 투버사랑 벌써 일몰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 일을 어떡하죠?
그럼 역마살 부부의 자리를 선점한 후 입장을 투와이에 전달하자고요.
미리 와서 자리를 선점할 수 있다는 꿀팁인가요? 다른 손님들은 바베큐를 달라고 했다가 벤치를 먹고 있어요.
왜 그런가요?
우리 역마살 부부처럼 인기 유튜버가 아니니까요.
아, 바베큐는 굽는 시간이 있으니 두 시간 전에 미리 예약해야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거군요.
투와이 호텔의 바베큐 세트는 거품 친구들도 무한 리필이라고 해요. 튜버사랑은 오늘 몇 거품을 달릴 건가요?
난 새 거품.
튜버주는 네 거품. 우리 살구님들도 투와이 호텔에 숙박하신다면 아름다운 해변에서 바베큐 세트를 즐기는 저녁 식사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얼마나 만나나요, 투버사랑?
튜버준 이제는 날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그럼 객실로 내려가 엄마 아빠의 로맨스 타임을 즐기자구요. 객실에 도착했더니 설악비치에서 불꽃놀이를 하네요.
그럼 우리 역마살 부부도 불꽃놀이를 즐기자고요. 튜버준 아침이 밝았어요.
둥근 해가 떠올라 일출을 못 봤네요. 이 일을 어떡하죠?
그럼 가성비가 좋다는 투와이의 조식 메뉴를 우리 살구님들에게 소개시켜드리면서 역마살 부부를 마치자고요.
지금까지 역마살 부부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역마살 부부의 다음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궁금하신 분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잠시 후 역마살 부부 백삼십삼 회를 예고합니다.
투와이 호텔의 조식은 가성비가 좋다고 했는데 튜버사랑은 오늘 몇 접시를 먹을 건가요?
난 두 접시.
튜버준은 세 접시, 벌써 두 접시를 초과한 건 아닌가요?
튜버준도 세 접시를 초과한 건 아닌가요?
오호, 튜버사랑 조식 뷔페는 끝까지 달려야 해요. 쌩쌩.
다음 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에 만나요.